안녕하세요. 마티인 부동산 티비입니다. 오늘도 제주도를 가기 위해서 공항에 나와 있는데요. 어, 오늘 소개시켜드릴 현장은 JW 메리어트 제주입니다.
보는 것도, 듣는 것도, 느끼는 것까지 세상이 아직 발견하지 못한 고귀한 자리, 숨겨진 제주의 비경이 마침내 당신을 위해 깊이를 드러냅니다.
네, 지금 보셨던 영상들은 다 이제 현장 주변의 실제 영상들이고요. 어, 실제 현장에서 찍은 뭐 드론 영상이나 이런 것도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메리어트 그룹은 명실상부한 세계 일 위 호텔 체인입니다. 네, 여기서 말씀드린 일 위는 이제 객실 수로 일 위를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 전에 윈덤 영상에서는 윈덤이 이제 호텔 수로 일 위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요 표를 보시면은 지금 일 위가 메리어트 인터내셔널 이렇게 돼 있고, 이 위가 이제 진장이라고 중국 이제 호텔 체인인데, 이게 중국에만 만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뭐 월드와이드 체인이라고 할 수 없기 때문에 요거는 빼고, 전에 말씀드렸던 윈덤 호텔이 호텔 수가 팔천구백사십일 개로 어, 월드와이드에서는 일 위였다라고 이제 소개를 드렸고, 어, 객실 수로는 어, 메리어트가 일 등입니다. 메리어트의 브랜드 풀을 보면은 이제 럭셔리 라인에 이제 리츠칼튼이랑 뭐 W 호텔 있고, 그다음에 JW 메리어트가 있고요. 그 이제 아래 등급으로 이제 일반 메리어트나 뭐 르네상스, 뭐 포포인트 뭐 이런 호텔들이 이제 눈에 띄는 체인이네요. 네, 이 럭셔리 라인의 JW 메리어트가 이제 서귀포에 들어옵니다. 어, 사실 제주도에 이미 있죠. 신화월드에 JW 메리어트가 있는데, 어, 그건 이제 내륙에 있고, 어, 요번에 들어오는 거는 서귀포에 이제 신서귀포랑 이제 서귀포 일 청사, 이 청사 사이에 주상절리 있는 해변에 들어옵니다. 어, 제 현장을 가봤는데, 어, 위치가 정말 좋습니다. 네, 개요를 잠깐 보시면은 지금 서귀포시 호근동 주변에 이제 들어오는데 생활형 숙박시설하고 호텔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여기가 이제 호텔 and 스파 이렇게 돼 있는데요. 어, 여기가, 어, 우리나라의 열 개의 국민 보양 온천으로 지정된 온천 중에 하나라고 하네요. 그 세부 기준은 영상을 멈춰놓고 한번 보시기 바라고요.
네, 여기 배치도를 보시면은 어, 왼쪽에 큰 건물이 이제 JW MARRIOTT 호텔이고요. 호텔 앞에 스파와 인피니티 풀이 있고, 존 A와 존 B가 이제 생활형 숙박시설입니다. 그래서 지금 뭐 칠십오 세대를 분양을 하는데요. 어, 이미 좀 이름만 대면 알만한 법인에서 음, 계약을 많이 하셨고요. 지금 이제 뭐 없는 타입도 있고 타입별로 소량의 어, 세대가 남아 있습니다. 어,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은 전화를 주시면은 이제 잔여 세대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고요. 그다음에 제주도의 어, 항공권도 지원이 됩니다. 그러니까 전화를 주시면 자세하게 안내를 해 드리겠습니다. 어, 어느덧 제주도에 착륙을 했네요. 그러면 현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지금 현장으로 가는 길입니다. 그 현장 옆에 덴앤델 리조트라고, 요것도 이제 같은 시행사에서 건설을 해서 현재 운영 중인 리조트입니다. 네, 편의상 이쪽 길을 이용해서 어, 옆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JW 메리어트 레지던스 제주 이렇게 돼 있죠. 네, 모델하우스 가는 길을 좀 빨리 감기로 가볼게요. 이 공사 현장을 노출하는 거를 조금 꺼려 하셔가지고 빨리 감기로 가보겠습니다. 어, 여기가 이제 모델하우스 바로 앞입니다. 오른쪽이 모델하우스고 저 멀리 보이는 건물이 요 옆에 데렌델 리조트의 클럽하우스인데요. 저 건물은 이제 철거 예정입니다. 물론 요 앞에 있는 모델하우스도 철거가 돼서 이쪽은 이제 조경 공간으로 어, 쓰여져서 전 세대에서 ocean view가 가능하도록 지어질 예정입니다. 네, 모델하우스 내부로 이제 들어갈 건데 내부 영상이 이제 공개가 안 돼요. 그래서 제가 찍어온 스틸컷으로 대체를 하겠습니다. 이게 제일 작은 오십오 평형입니다. 전용은 스물아홉 평 정도 되고요. 분양가는 십삼억에서 한 십오억 정도 보시면 되고, 방 하나에 화장실 하나, 어, 화장실이 상당히 큽니다. 그리고 거실하고 주방 이렇게 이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칠십오 평형이 있는데, 어, 요건 일단 사진을 보시는데 다 분양이 됐어요. 분양이 다 끝나서 이제 더 이상의 기회는 없고요. 어, 팔십구 평형, 구십오 평형은 가능합니다. 가격은, 어, 이십사억에서 한 이십팔억 선이고요. 음, 분양 조건은 지금 내년 유월이 이제 입주기 때문에 계약금 이십 퍼센트에 어, 내년에 이제 유월에 입주하실 때 잔금 팔십 퍼센트 요렇게만 준비하시면 되는데, 어, 호텔이 사월에 먼저 오픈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달 정도 운영을 하다가 유월 달에 생활형 숙박시설이 이제 입주를 하면서, 어, JW 메리어트에다가 위탁을 맡길지 아니면 본인이 사용을 할지를 결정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본인이 이제 제주도의 별장처럼 이제 관리는 호텔에서 해주고 별장으로 사용하실 분은 별장으로 사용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아예 호텔로 위탁을 맡기겠다 하면은 호텔에서 이제 어 비싼 객실, 대형 객실로 운영을 해서 수익을 이제 배분을 하는 그런 형식으로 운영을 할 예정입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은 현장 드론 촬영본 영상입니다. 어, 시행사 쪽에서 어, 허가를 받고 촬영을 하신 거고요. 어, 보시면서 간략하게 이제 설명을 좀 덧붙이자면, 요거는 이제 뭐 서울이라든지 뭐 강원도, 뭐 서해안 이런 데에서 분양하는 생활형 숙박시설하고는 조금 성격이 달라요. 여기는 뭐 확정 수익률이나 이런 거를 뭐 보장을 해주고 분양을 해주는 상품이 아니고, 어, 법인이라든지 뭐 개인이 어, 메리어트에 이제 운영을 맡기던지 아니면은 이제 직접 사용을 할 수 있는 물건으로 보셔야 되거든요. 물론 뭐 현행법상 뭐 약간 어긋나는 게 있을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뭐 허락하는 내에서 이제 직접 뭐 사용을 한다든지 아니면 임직원들한테 이제 별장, 뭐 휴양소 이런 개념으로 이제 많이 분양을 받으셔서 그렇게 운영을 할 예정입니다. 주상절리 보시면 저게 이제 바로 앞에 뭐 다른 데서 일반 관광객들이 지나갈 수 있는 위치가 아니에요. 어, 산책로를 조성을 해서 호텔 투숙객만 쓸 수 있게끔 그렇게 이제 진행이 될 거고요. 지금 제가 알기로는 한 손에 꼽을 정도로 어, 물건이 남아 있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어, 나는 이걸로 돈을 많이 벌어야 되는 게 아니고 내가 정말 활용을 잘 하겠다 하시는 분은 연락을 주십시오. 자세한 설명은 연락을 주시면 직접 드리겠습니다. 그럼 영상은 뭐 천천히 보시고 어, 제 멘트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당신이 소장하십시오. JW 메리어트의 해안으로 백 년의 가치를 보는 곳. JW 메리어트 레지던스 제주.